자, 문제 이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거래 자료를 일반 전표 입력 메뉴에 추가 입력하시오. 일반 전표 입력의 모든 거래는 부가가치세를 고려하지 않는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일반 전표 입력은 총 여섯 문제가 출제됩니다. 자, 그 중에 이제 일월 일 번부터 순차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칠월 십사일입니다. 단기 매매 차익을 목적으로 상환회사인 주식회사 세무의 주식을 백 주 주당 삼만 오천 원에 구입하고 백 주에 대한 매입 수수료 오천 원을 포함하여 당사 보통예금 계좌에서 지급했다. 매입 수수료는 영업외 비용으로 처리할 것입니다. 자, 이거는 사실상 어려운 문제는 아니에요. 어려운 문제는 아니고 이제 이걸 잘 봐야 되죠. 매입 수수료 영업 외 비용으로 회계 처리한다. 자, 매입 수수료는 이제 원래는 구입 시 전부 다 원가 포함, 포함하도록 돼 있어요. 원래 원칙은 매입 수수료는 구입 시 원래 원가 포함하도록 돼 있지만 이제 예외적으로 단기 매매 증권은 이제 포함을 시키진 않고요. 포함시키지 않고 수수료 비용 계정 과목으로 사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수수료 비용 계정하고 이제 단기 매매 증권은 회사의 영업에 대한 그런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영업 외 비용으로 해서 이제 회계 처리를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부분을 주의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단기 매매 차익을 목적으로 구입했다. 이 뜻은 이제 차변에 뭐 들어가죠? 단기 매매 차익으로 목적으로 구입을 했으니까 이거는 단기 매매 증권이에요. 증권 얼마? 백 주를 주당 삼만 오천 원에 구입하는 거죠. 그러니까 액면, 이건 투자이기 때문에 액면 금액으로 보는 게 아니에요. 만약에 이게 자본 조달이면은 자본금은 액면 금액 곱하기 주식 수지만 단기 매매 차익으로 목적으로 한 경우에는 그 이제 시가, 그러니까 내가 취득한 시가 금액으로 보지 액면가액으로 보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잘 주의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백 주에 삼만 오천 원이니까 삼십오만, 삼백오십만 원이죠. 삼백오십만 원. 그 다음에 백 주에 대한 매입 수수료니까 수수료 비용 이렇게 해서 회계 처리 오천 원. 그 다음에 대변에 이제 보통예금으로 해서 회계 처리하면 돼요. 삼백오십만 오천 원 이렇게 해서 회계 처리합니다. 어렵지 않죠? 어려운 부분 아닙니다. 절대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투자는 투자이기 때문에 무조건 내가 취득 주당 금액 곱하기, 그러니까 주당, 그러니까 취득한 주당 금액 곱하기 주식수만큼 계산해 주면 돼요. 그래서 삼, 삼만 오천 원에 백 주니까 영 두 개, 영 두 개 더 붙여서 삼백오십만 원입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일반 전표에다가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 전표 입력에 이제 칠월 십사일자입니다.
차변에 단기매매 증권 있죠. 거래처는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는데 이거는 넣어줘야 됩니다. 얼마? 삼백오십만 원. 그 다음에 영업 외 비용이죠. 수수료 비용 치면은 영업 외 비용이라는 이 내용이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창고에 아무것도 없으면 다 영업 외 비용이거든요. 그래서 구백팔십사 번입니다. 얼마? 오천 원. 그 다음에 보통예금 삼백오십만 오천 원 입력합니다. 자, 백주에 삼만 오천 원이 삼백오십만 원 맞습니다. 맞죠? 삼백오십만 원. 자, 그 다음 두 번째입니다. 자, 칠월 삼십일일입니다. 주식회사 금호전자의 부도로 외상 매출금 잔액 이백칠십만 원이 회수 불가능하게 대손 처리하였다. 단, 대손 처리하기 전에 재무상태표상 대손 충당금 잔액을 조회해서 회계 처리할 것입니다. 조회 먼저 해봐야 됩니다. 자, 주식회사 금호전자의 부도로 일어나서 이제 대손 처리를 해야 될 상황인데, 이거는 이제 어떤 경우냐면은 왜 조회를 하냐, 이거는 무조건 대손이 일어나는 경우에는 여 무조건 첫 번째 따져야 될 게 뭐냐면은 대손 충당금 잔액부터 먼저 봐야 돼요. 대손 충당금 잔액 먼저 봐야 돼요. 이게 어디서 보냐? 계전별 원장에서 봅니다. 계전별 원장에서 보면 돼요. 그런데 이제 대손 충당금 잔액이 충분히 다 있다. 그러니까 전부 다 있다. 그러니까 즉 대손된 대손된 금액만큼 대손된 금액만큼 대손 충당금 잔액이 더 높다 고 했을 때 이 경우에는 전액 대손 충당금을 대체합니다. 전액 대손 충당금 계정 과목으로 대체해요. 근데 만약에 대손 충당금 잔액이 없거나 모자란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대손 금액이 더 큰 경우가 있죠. 대손 금액이 더 큰 경우. 이 경우에는 첫 번째는 대손 충당금부터 먼저 이 금액을 넣어주고, 그 다음 나머지는 이제 대손 상각비로 해서 회계 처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반드시 어디에? 계전별 원장에서 반드시 조회해서 확인을 해봐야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계전별 원장에서 보겠습니다. 날짜는 칠월 삼십일일 부도이기 때문에 칠월 삼십일일까지만 봐요. 그 다음에 외상매출금에 대한 대손 충당금이기 때문에 외상매출금이 코드 번호가 백팔 번이니까 백구 번입니다. 얼마? 육백사십만 원 있습니다. 잔액 얼마? 육백사십만 원입니다. 육백사십만 원.
그러니까 즉 아까 얘기했던 대손이, 대손 발생 금액은 이백칠십만 원이고 대손 충당금 잔액은 육백사십만 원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이게 더 크죠. 크기 때문에 차변에 대손 충당금 얼마? 이백칠십만 원. 대변에 얼마? 외상매출금 이백칠십만 원으로 해서 회계 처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대손 충당금 먼저 무조건 우선적으로 상계해야 한다 라는 거 반드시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러면 남아 없으면은 그냥 대손상각비 넣어주면 돼요. 대손 충당금 잔액이 모자르거나 없다면은 그냥 대손상각비 넣어주면 됩니다. 그때. 자, 다시 일반 전표로 해서 칠월 삼십일일입니다. 차변의 대손 충당금입니다. 자, 대손 충당금의 거래처는 주식회사 금호전자입니다. 잠시만요. 금호전자 얼마? 이백칠십만 원. 그 다음에 대변에 뭐로 적냐? 외상매출금 금호전자 이백칠십만 원으로 해서 회계 처리합니다. 자, 다음 삼 번 문제입니다. 자, 일본 호카이 상사로부터 사십만 엔을 이 년 후 상환 조건으로 차입하고 대구은행의 보통예금 계좌에 예입하였다. 단 구월 십일일 현재 대고객 매입률은 백 엔에 천백 원이고 외화의 장기차입금인 경우에도 장기차입금 계정 과목을 사용하기로 한다 입니다. 자, 이거는 무슨 뜻이냐면은 외화의 장기차입금인 경우에도 장기차입금 계정 과목을 사용하기로 한다. 이 뜻은 뭐냐면은 이 뜻은 이제 이게 코드 번호가 두 개 나눠져 있습니다. 장기차입금이. 이거는 그냥 장기차입금이에요. 일반적으로 장기차입금이고, 이거는 이제 외화를 차입하는 경우에는 외화 장기차입금이라는 계정 과목이 따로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왜 이렇게 넣냐면은 이 계정 과목을 넣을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이 계정 과목을 넣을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높기 때문에 이거를 자체를 사용하지 않고 그냥 이 계정 과목으로 사용하라는 의미예요. 이 계정 과목으로 사용하라는 의미입니다. 근데 전산회계 일 급이라서 이제 외화 장기 차입금이라는 계정 과목을 모르시는 분도 계세요. 모르시는 분도 계시기 때문에 그냥 장기 차입금으로 넣는 경우가 있는데, 전산세무회계 이 급에서는 이제 거의 다 외화 장기 차입금 사용해요. 이런 문제가 나오면은 거의 외화 장기 차입금 사용하고, 그 다음 전산회계에서는 이제 외화 장기 차입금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냥 그거 쓰지 말고 쓰지 말고 그냥 장기 차입금 계정 과목으로 사용을 하라는 그러한 의미의 이제 내용입니다. 그래서 계정 과목은 이거 쓰라는 의미예요. 그냥 쓰라는 의미입니다. 깊은 뜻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대변에 뭐 들어가냐면은 대변에는 이제 이 년 후 상환 조건으로 차입한다고 되어 있으니까 장기 차입금.
장기 차입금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차변에는 보통, 보통예금 계좌에 예입을 했다니까 보통예금으로 해서 회계 처리합니다. 그 다음에 이게 금액이 얼마인지를 모르잖아요. 금액이 얼마인지 계정 과목을 알았는데 금액을 몰라요. 일단 이거는 이제 엔화에서 이제 원화로 이제 바꿔줘야 되기 때문에 이걸 잘 봐야 돼요. 이제 백 엔에 우리나라 돈으로 천백 원입니다. 천백 원. 천백 원이죠. 근데 일 달러당 천백오십 원이면은 계산해요. 다 잘합니다. 근데 백 엔에 천백 원 이러면은 계산은 뭐예요, 사람들이. 그렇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계산하냐, 잘 보시면은 이게 백 엔이 돼 있는 거를 일 엔으로 변경해 줘야 돼요. 무조건. 무조건 변경해 줘야 됩니다. 변경해 줘야 되고, 이제 백 엔에 천백 원을 영 두 개를 빼야 돼요. 천백 원 영 두 개 빼면은 십일 원입니다. 십일 원. 이렇게 해서 계산해 주는 거예요. 곱하기 사십만 원. 얼마냐면은 사백사십만 원입니다. 사백사십만 원. 이거를 원화로 바꿔주면 사백사십만 원 나와요. 그래서 백 엔을 일 엔으로 바꿔놓고, 그러니까 영, 그러니까 천백 원이니까 영 두 개 빼고, 영 두 개 빼고, 그 다음에 사십만 원만큼 곱해주면은 원화로 사백사십만 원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예금은 사백사십만 원, 장기 차입금 사백사십만 원 해서 회계 처리한다, 이 뜻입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전표도에 입력해보면 되겠죠. 차변에 장기 차입금. 이거는 이제 장기 차입금의 거래처는 본래는 이제 은, 아니다, 차변 장기 차입금이 아니죠. 차변 장기 차입금이 아니고 보통예금 들어가죠. 예입이니까. 그러니까 보통예금인 경우에는 이제 에이티시엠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은행 거래처를 넣도록 되어 있습니다. 안 넣어주면 무조건 감점이에요, 그거는. 근데 한국 세무사회는 옛날부터 뭐 보통예금에 대해서는 은행 계정 과목을 넣는다 뭐 그런 게 없었기 때문에 뭐 지금도 이제 보통예금에 따로 은행 계정 과목은 넣진 않습니다. 넣진 않고 뭐 넣, 넣었다 하더라도 이제 뭐 따로 뭐 점수가 점수가 뭐 깎이거나 그런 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보통예금에다가 대구은행 거래처 입력을 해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쳐도 되고 안 쳐도 되는데 대구은행 치셔도 됩니다. 얼마냐면은 사백사십. 그 다음에 대변에 뭐 들어가냐? 대변에는 아까 얘기했던 장기차입금이 들어갑니다. 장기차입금에 대한 거래처는 대구은행 치면 안되고 호카이 상사라고 쳐야 됩니다. 으로 사백사십만 원을 해서 회계 처리합니다.